우리가 예, 황 소장을 중심으로 해서 이 거짓말하는 척하는 거를 우리가 하나씩 하나씩 이게 까봐 까야 돼요. 까서 이 진면목을, 이 거짓 허상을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국민들이 모두 다 알아야지 비로소 우리가 괜찮은 나라가 지금 되지 않느냐 이런 생각이 들어요. 아까도 모두에 말씀드렸지만 달나라 간 지 오십 년 됐거든요. 제 초등학교 때 마을에 테레비 한 대 있는 거 온 동네 사람 다 가서 봤던 생각이 나요. 그 오십 년 동안 우리가 얼마나 성장해 왔습니까? 근데 그 오십 년 성장한 거 지금 도로함이 다물이 되려고 하고 있어요. 예. 우리가 정신을 못 차리면은 옛날보다 오십 년 뒤보다 더 후진 나라를 우리가 물려주게 돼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여러분들의 성원 나라 발전에 큰 힘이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예, 제가 그래서 우리 윤영걸 선생님의 호를 일찍 윤상걸 선생이라고 이렇게 했습니다. 자, 김석봉 원장님요.
어, 저는 그 개인을 중요시하는 사람입니다. 어떠한 직위나 어, 직업, 직책, 그거는 전부 실제로는 제가 자주 말씀드렸죠. 다 허망한 거라고. 실제로 우리는 어, 개인으로 살고 있습니다. 개인으로. 그래서 이 한 개인이 철저히 자기의 자유를 만끽하고 누리려고 하고 쟁취하려고 하는 그, 그 개인은 자유인이고 세계인입니다. 그리고 그 사람이 있는 곳은 결국은 어, 우리가 원하는, 원하는 창의와 발전이 무궁무진한 세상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자유인을 오늘 여기서 우리 앵그리 블루에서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김 원장님은 지금이 월요일 날 밤에 열 시 사십구 분인데 철학 강의를 이렇게 해주십니다. 하루 종일 데모하신 분들한테 참 대단하신 분입니다. 예. 자, 우리 저기 임흥수 변호사님 말씀. 오늘 저 처음부터 오셔서 지금 앵그리 블루 티 입고 하시죠.
아, 네. 네, 뭐 이제 참석은 이제 세 번의 앵그리 블루 집회는 제가 모두 참석을 했는데 참석 시간은 뭐 제가 오늘이 제일 많은 것 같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가 한 여섯 시 십오 분경에 도착을 했는데 당연히 저보다 미리 오셔서 참석하고 계셨던 분이 계셨다는 거, 그래서 뭐 그분들 따라가는 거는 애시당초 포기를 했습니다.
일전에 제가 방송에도 말씀을 드렸던 것 같은데, 제가 나름 그래도 뭐 많이 알지는 못하지만 역사를 좋아해서 지금도 틈나는 대로 뭐 책도 보고 영상도 보고 내용을 봅니다. 근데 그렇게 본 결과 뭐 학교 다닐 때는 찬란한 뭐 반만역 역사니 뭐 고구려니 이렇게 배웠는데, 제가 사회 나오고 특히 나이 먹어서 이렇게 보니 천구백사십오 년도에 정말 남의 힘으로 해방돼서 사십팔 년에 건국된 대한민국의 시절만큼 우리 민족이 자유롭고 번영하고 무언가 미래와 희망이 있었던 적이 있었습니까? 세종대왕 시대 때 찬란하다고 하지만 그때도 백성들은 굶어 죽고 병들어 죽었습니다. 지금 돈이 없어서 병원을 뭐 못 가는 사람들이 많긴 합니까? 돈이 없어서 배우지 못할 사람들이 많긴 합니까? 내일 당장 무슨 사고 때문에 죽어야 될 사람이 많습니까? 지금 여기가 우리 민족에게 천국입니다. 그런데 그 천국을 무너뜨리려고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이 종교에서 말하는 악마가 아니면 무엇입니까? 오늘 저는 문재인과 조국 속의 악마를 봅니다. 멀리 있는 게 아닙니다. 그들이 악마라고 생각합니다. 저도 여기 나와 있는 이유가 다름이 않습니다. 저도 좀 어린 아이가 있습니다. 저가 올해 나이가 마흔아홉입니다. 뭐 저 개인적으로 크게 욕심도 없습니다. 그냥 뭐 사는 날까지 살면 뭐 저도 크게 억울한 건 없습니다. 그런데 이 아이들이 너무 걱정입니다. 저는 잘 먹고 잘 살아서 그래도 이렇게 저렇게 살아왔는데 지금 이렇게 오 년, 십 년 후에 도대체 내 아이들의 미래는 도대체 어디로 있는 건가? 이게 뭐 예전에 뭐 미국이나 일본에 제대로 끈도 없어가지고 막 도망갈 데도 없고 걱정이 태산입니다. 그래서 저도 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 더운 여름에 이 오랜 시간 그래서 나와 계신 거 아닙니까? 하여튼 뭐 제가 뭐 뭘 얼마나 대단하려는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사 차, 오 차 앵그리 블루 집회에 하여튼 제가 기회가 되는 대로 시간 되는 대로 꼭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패널을 보고 토론을 하라니까 앵그리 블루 집회 삼 회 전부 참석한 회원이다 보니까 연설을 하고 있습니다. 이해를 합시다.
자, 임성진 원장님 한 말씀 해주세요.
예, 옛날에 히틀러가 합법적인 선거에 의해서 정권을 획득했죠. 그 이후에 유태인을 학살했습니다. 유태인을 학살할 때 독일 국민들이 어떻게 했습니까? 아, 나는 유태인이 아니니까 가만히 있었죠. 근데 우리 앵그리 블루 이렇게 밤늦게 전국 각지에서 오신 분들은 그 독일 국민들보다 훨씬 더 훌륭한 애국자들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정권이 얼마나 많은 무도한 일들을 하고 있습니까? 이것을 우리가 좌시하지 않고 이렇게 힘들지만은 토론회를 하고 우리의 의지를 보여줌으로 해서 우리는 반드시 이길 수 있습니다. 최근에 제가 니체라는 철학자의 글을 한번 읽어보니까 굉장히 감명 깊은 말이었습니다. 나를 파괴하지 못하는 것은 나를 강하게 하는 것이다. 이 정권이 영원히 가지 않습니다. 뭐 결코 우리를 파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우리를 더욱더 강하게 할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는 이길 것입니다, 여러분. 예, 감사합니다.
자, 뒤에 발동이 걸렸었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저희들이 지금 앵그리 블루 집회의 사 차 패널 토론회를 마칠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지금 법적인 문제는 임은수 변호사님하고 내일부터 상의했어요. 저 지금 엠비씨 사장과